자, 짜잔.
어이구, 어떻게 어떻게 정서야.
다시 앉아보세요.
바꿔서 보는 줄 알았다.
앉아줬어? 응, 괜찮아요? 응, 다시 친구 옆에.
어? 괜찮아?
자, 우리 친구.
아, 깜짝이야.
다시, 다시.
우와.
아, 깜짝이야. 또, 또.
여기 앞에 보세요.
와, 와, 귀여워. <laughs> 다시, 다시.
모자 조금 올려.
자, 얘들아, 얘들아. 다시 손 무릎에 하고 여기서 아이스크림 비눗방울 나올 건데요. 너희들이 숫자 맞춰줄 수 있어요? 자, 앞에 딱 보고 다리 얼음.
삼촌 보세요.
자, 짜잔.
여기 카메라 보세요.
이거 몇 개? 아이고, 아이고. 터져버렸다. 다시 이거는.
한 개. 한 개.
와, 맞췄다. 잘 맞춘다. 이거는요?
한 개. 한 개. 아, 두 개.
와, 똑같이 맞췄다. <laughs> 숫자 정말 잘 맞춘다. 이것도 맞춰줘요. 하나, 둘, 셋.
세 개.
우와, 이 뒤에 작은 것도 봤어? 우와, 잘 맞춘다. 그러면 이번에는 가세요. 아이스크림 비눗방울 불어보고 싶은 사람 손 번쩍 들어주세요. 웃으면서. <laughs> 웃으면서 들어주세요.
야, 웃어줘.
웃어봐. 우와, 잘했어.
불러줘.
자, 우리 친구 먼저 한번 불고 우리 한 번씩 불어보자.
되게 귀엽다, 근데. 발도 똑같이 이렇게 꼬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하고 있어줘.
어, 정말 그러네?
살살.
예.
자, 저 친구가 먼저 불어볼게요. 자, 짜잔, 짜잔. 친구가 몇 개 나오면 살살. 와, 와, 한 개, 두 개. <laughs> 자, 이번엔 누구 친구지? 우리 친구 잘 어깨 동무하고 있어줘. 어깨 동무 해줘. 아까처럼 이모 해준다. 응, 그래. 그렇지. 으쩌, 깜짝이야. 다시, 다시. 살살. 오, 먼지가 되어 날아갔어. 잠깐, 잠깐. 깡깡. <laughs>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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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웃어야지.
아, 이모가 이번에 너희들 얼굴만 이렇게 엄청 크게 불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해주세요. 하나, 둘.
둘, 셋.
우와.
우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됐어요?
자세 바꿔서 해보자. 얘들아, 일어나.
일어나 보자.
어, 왜?
잠깐만.
자, 뒤로.
뒤로 가, 위험해.
그렇지, 그렇지. 여기 우리 친구가 앉아보세요. 자, 요거 만지면 위험하니까 뒤로 가진 않아요. 자, 우리 친구 이쪽으로 오세요.
친구 옆에 서보자. 서보자.
자, 여기 친구 어깨 동무하고 서보세요.
정서야, 진정해야지.
움직이면은 자, 차렷.
인정해야 돼.
됐다. 얘들아, 다시 숫자 맞춰줘. 자, 다시, 다시.
반듯하게 해서 정서야 엉덩이 빼지 말고.
자, 다시, 다시 맞춰주세요. 하나, 둘, 셋.
둘, 셋.
다리 모으고 이거 몇 개? 가세요. 이거 몇 개?
한 개.
와, 맞췄다. 이거는요. 하나, 둘, 셋.
두 개.
우와, 벌써 맞췄어. 정말 잘 맞춘다.
막 웃어봐, 웃어봐.
자, 다시 하나, 둘, 셋.
바니뱀입니다.
두 개.
와, 이번에도 두 개인가?
세 개.
세 개인가? 이모도 헷갈린다. 다시 한번. 이거는요.
세 개. 네, 세 개.
어디 하나, 둘, 셋. 와, 정말 잘 맞춘다. 우리 지금 거기도 있었어.
네 개잖아.
아, 그랬어.
바닥에 있었어?
잘했어. 자세 또 바꿔보자.
이제 같이 앉자.
TV 주세요. 우리 이번엔 다른 의자에 또 앉아.
삼촌 봐요, 삼촌.
고개 세워서. 고개 반드시.
반투시.
얘들아, 이를 보이면서 웃어봐.
<laughs>
아, 되게 웃기다, 이거, 그치?
아.
아, 뭐가 튀어나오고.
정서야, 지우야, 이를 보이면서 웃어봐.
얘들아, 이모랑 가위바위보 한번 해보자.
아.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우와, 누가 이겼어요? 우리 친구가 이겼다. 다시 한번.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이고, 이모가 졌네. <laughs> 우리 친구들 둘이 한번 해볼까?
쳐다봐, 서로.
서로 봐봐.
둘이 친구.
지우야, 정서 보고.
둘이 가위바위보 해봐. 친구랑.
가위가위보.
뽀! 아, 귀여워. 다시 한 번 더.
아!
가위바위보! 한 번씩 이겼다. 마지막. 가위바위보! 와, 똑같다.
똑같다.
앞에 봐요.
둘이, 친구 둘이 봐봐. 둘이 한 번만 마주 봐봐.
마주 봐봐요.
마주 봐봐, 정서야, 지우야.
지우랑 정서랑 얼굴 쳐다봐봐.
얼굴 봐봐, 서로.
지우야, 정서야 마주보고 뽀뽀 한번 할까?
네.
<laughs>
정서야, 지우야.
둘이 마주 봐봐.
얼굴 봐봐. <laughs> 쟤들 카메라 보느라 그러나.
카메라 주니까
뺏어야 돼,
어.
남자친구들이랑 우리
그럼 서서.
서서 한번
아, 뽀뽀하지.
뽀뽀 한번 하자.
멋있게 가까이에서 딱 서보세요. 옳지. 차렷 하고 서주세요. 카메라 내리고 얼굴 가리면 이모가 카메라 이모 줘야 돼요. 자, 갈게요. 자, 얘들아, 이모가 또 물어볼 게 있는데요. 너희들 무슨 맛 사탕으로 먹을지 웃으면서 카메라 보면서 대답해줘요. 무슨 맛 사탕으로 줄까요?
포도맛!
포도맛! 우리 친구는요?
딸기맛!
딸기 맛이요? 오케이. 우리 친구는 딸기, 우리 친구는 포도 맞아요?
네!
오케이. 그렇구나. 우리 숫자 한 번만 더 맞춰보자. 멋있게. 하나, 자, 카메라 얼굴 안 가리게 내려야지 사탕 받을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몇 개.
한 개!
우와, 정말 똑똑하다.
<laughs>
우리 친구. 자, 이거는요.
두 개!
오, 오.
네 개! 네 개!
우와, 잘 맞춘다. 얘들아, 잠깐만 카메라.
손
손만 내리고.
정서 손 내려.
내려주고, 손 내려주고.
얘들아, 그런데 이모 무슨 맛 사탕인지도 까먹었어. 뭐였지? 무슨 맛이야?
포도!
우리 친구.
딸기!
아, 맞다, 맞다. 우리 딸기 포도?
손만 내려줘.
포도 딸기? 오케이? <laughs> 자, 한 번만 더.
여기.
자, 우리 멋있게, 멋있는 포즈 한번 해볼까? 하고 싶은 거. 오, 그래. 여기 카메라 보고, 카메라. 그래.
카메라 삼촌 봐.
어려우면 됐어? 아, 다리 조금 어색해.
그냥 서서.
<laughs>
여기
못난이 포즈 아니야?
이쪽 엄마 보지 마.
삼촌 봐요, 삼촌.
여기 카메라 봐. 옳지. 자, <laughs> 와.
<laughs> 어딨어?
얘들아, 마지막.
손 잡고.
하나.
여기 손 빼. 이 손 여기 내리고.
지우야,
손 내려.
손은 내려.
얼굴을 내려도 돼.
자, 하나, 둘, 셋 같이 하고. 하나, 둘, 셋, 점프!
하나, 둘, 셋.
예!
네.
아이고. 다시 서서, 서서.
손 뺐어야 되는데.
다시 셋을 같이 셉시다.
저거 재밌다.
하나, 둘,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앞에, 앞에.
<laughs> 맞춰보자.
어.
엄마 보지 말아요. 여기 카메라 봐요.
하나.
카메라 봐요, 삼촌.
하나, 둘, 셋, 점프! 콩! 오예! 잘한다. 야, 정말 높이 뛴다, 너희들.
삼촌 봐요.
자, 마지막으로 맞춰주세요. 자, 스톱! 이거 몇 개 마지막 누가 맞출까?
한, 두 개! 두 개!
어디? 하나, 두 개!